Last round야. 바디 때려가지고 다운 한번 시켜봐.
난 맞아도 상관없어.
홍코너 120kg 강장군 복싱이면 3일째입니다. 장군아, 팔꿈치 바짝 올려야지. 얼굴 맞으면 아프잖아. 팔꿈치를 코선 높이로 끄집 올려. 배는 열어주고 배는 맞아도 안 아프니까. 엄청난 맷집의 소유자입니다. 우리 강장군. 바디 맷집이 장군입니다. 오, 동건 시간 잡고 하고 있다. 바디 다운 시키라니까. 바디 때리가. 그때 얼굴 때려야지. 밀어내듯이 장군아. 공격해라. 가만히 있노. 가만히 있으면 샌드백 된다. 장군아.
끝나고 해. 예.
장군아, 가만히 있으면 샌드백 된다니까. 연타를 치라니까. 치고 나서 얼굴이 손으로 밑에 내려가니까 바보 복싱 되잖아. 그의 얼굴 맞잖아.